하나를 가르쳐도 제대로 가르친다. 개마무사 빽쌤영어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관계대명사 what, 자, 관계대명사 what을 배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의 특징은 뭐였죠? 어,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관계대명사 what 이렇게 하지 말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 이렇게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오면 무조건 습관적으로 아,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 그리고 또 하나 더 명사절, 그죠? 명사절이라 그랬습니다. 자, 명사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 명사절 항상 이렇게 습관을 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은 어떻게 되죠? 해석은 뭐뭐 하는 것, 그렇죠, 그죠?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되면 어, 어, 관계대명사 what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의문사 what, 자, 의문사 what과 관계대명사 what을 구분하는 거. 자, 뭔가 새로운 걸 배웠으니까 또 한번 구별을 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는 것도 큰 의미가 있고, 물론 어법 문제 잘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맞습니다. 잘 나옵니다. 아, 중학교에서 잘 나옵니다. 아, 아주 조심해야 돼요. 아직 상당히 많이 틀립니다. 틀리는데, 자, 이것도 역시 우리 앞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앞에서 우리가 의문사 어, who와 which, 관계대명사 who와 which 구분하는 거 했을 때, 했을 때 일단 뭘로 구분했습니까? 해석으로 구분했어요. 해석. 일단 해석이에요. 해석으로 되면 그냥 쭉 가시면 됩니다. 문법 뭐 몰라도 돼. 해석을 할 수 있으면. <laughs> 아, 뭐 말이 되는데 무슨 문법, 우리가 한국말 할 때 뭐 문법 생각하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선생님 지금 이렇게 말하는데 제 머릿속에 문법 생각하나요? 아니잖아. 어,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할 수 있으면 하시면 돼요. 해석으로 된다? 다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의문사 what 그러면 이건 사실 의문 대명사도 있고 의문 형용사도 있습니까? 아, 의문사도 그랬는데 또 왜 두 개 나누시나요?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그냥 what 혼자 사용되면 의문 대명사, what 혼자 사용되면 그냥 무엇 이렇게 했을 때 의문 대명사고, what 다음에 명사가 왔다. what 다음에 명사가 와서 그러면 무선 명사 이렇게 무선으로 해석되는 거야. 어, 그래서 what 혼자다 의문 대명사, 그 다음에 what이 명사랑 같이 썼다? 그럼 명사 앞에 쓰니까 형용사잖아. 그래서 의문 형용사, 해석은 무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해요. 무선, 무선. 아, 내가 말하니까 또 이거 뭐야? 무선 전화, 무, 이렇게 돼버려 또 무선. 아, 이거, 이거 뭐야? 또 이게 아재 개그인가 이거? 네. 자, 무슨. 아, 이거 발음이 그렇네. 무선.
그죠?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거 무엇입니다. 자, 근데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뭐 하는 것, 것 이렇게 했을 때죠. 그죠? 그죠? 무엇이냐, 무선이냐, 아니면 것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특징은 what 뒤에 누가 온다? 명사 왔다. 오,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 자, 같이 한번 어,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 want to be is a craftsman. 자, what I want to be. 주어가 어디까지입니까? 예. 아, 이게 동사일까요? 이게 동사 아니죠, 그죠? 이거 동사 아닙니다. 동사는 여기 있는 is입니다. is. 어, is가 동사가 됩니다. <gasps> 지금 be, 아니, want, be, is. 어, 동사가 세 개 왔는데. <laughs> 와, 이거 어떡하나요? 아, 참, 이거 구분 못하면 곤란한데, 어찌됐든 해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게 what이 왔죠, 그죠? what이 왔습니다. 자, 이게 관계대명사일지 아니면, 어, 의문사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가 여기 want to be 이렇게 하면 want to be. 자, want to 다음에 비동사가 오면 뭐, 뭐뭇이 되다 이런 뜻이죠. 그죠? 되다. 어, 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되기를 원하는 것. 자, 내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무엇이다? 어, 공예가입니다. 자, 직업을 나타낼 때는 반드시 a를 쓴다 그랬습니다. 어, 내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공예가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전체가. 그죠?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주어. 네. 자, 해석했으니 내가 원하, 어, 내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니까 뭡니까? 관계 대명사다. 자, 이거 무엇 해볼까요? 무엇? 어, 무엇 하면 말이 안 되죠. 내가 되기를 무엇은 이, 내가 되, 내가 되기를 원하는 무엇은 공예가이다. 이게 자연스럽나요? 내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어, 공예가입니다. 어느 게 자연스러워요? 음. 그것이 자연스럽죠, 그죠? 네, 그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몇 개 더 해볼게요. 아직 잘 감이 안 오는 학생 계속 해보면 됩니다. 자, what made you so angry? Made, 이게 동사죠, 그죠? 동사. 그죠? 당신은 목적어, so angry, 목적보어, 그죠? 아, 아주 대표적인 형태죠, 그죠? Make, 목적어, 목적보어. 자, 요것은 지금 무엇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무엇. 자, what 혼자 왔으니까 뒤에 명사 없죠? 없으니까 무엇 아니면 것인데, 것은 당신은, 것이 당신을 그렇게 화나게 만들었나? 말이 안 되죠, 그지? 무엇이 당신을 그렇게 화나게 만들었나요? 자, 무엇을 했어야 되죠? 어, 무엇. 뭡니까? 의문 대명사. 무엇이니까 의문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의문 대명사. 자, 그 다음에, 어, 자, 아, 용, 용법을 찾아라. 용법이, 용법 적는데 지금 요거 적으면 됩니다. 의, 관계대명사, 의문대명사, 의문대명사. 요 셋 중에 하나 적으시면 됩니다. 용법에서는. 네. 그 다음에 주어 말씀드렸고, 자, 요것도 지금 무엇, 요게 지금 의문 대명사죠, 그죠? 대명사니까 주어 갈 수 있죠. 이게 주어네요, 그죠? 문장 전체 주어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아, 기침이 날랑말랑. 자, 제가 기침하려고 여러분 귀 막으세요. <laughs> 아이고, 요걸 가리고 했구나. <laughs> 아이고, 죄송해라. <laughs> 자, 그 다음. 자, I, 주어, know, 동사. 자, 나는 압니다. 무엇을 할까요? 어, 당신의 전화번호가, 전화번호가 무엇인지. 무엇이네요. 그죠? 자, what 혼자 왔죠? What. 어, 선생님, her telephone 명사 아닌가요? <laughs> What her telephone 이런 문장 없어. <laughs> 자, 무엇. 어, 무선 그녀의 전화번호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그녀의 전화번호가 무엇인지 나는 압니다. 무엇을 했을 때죠? 어, 것 하면 이상합니다. 자, 무엇을 했을 때이기 때문에 이것도 의문 대명사. 자, 이때 요 전체가 뭐가 됩니까? 목적어가 되겠죠. 그죠? 어, 동사 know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꾸 문장 구조 찾는 게 어려운 사람은 어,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 이 구조가 중요합니다. 구조가. 어, 어찌됐든 문장 구조를 알아야 나중에 뭐 수능 같은 거 볼 때 어려운 문장 구조 나왔을 때 문장 구조가 파악이 됩니다. 문장 구조가 파악이 되지 않으면 어, 해석을 할 수 없어요. 자, 여기서 이 전체는 어찌됐든 목적어고, 자, 안에, 이 목적 안에서 보면 얘는 뭘까요? 뭘까요? 의문사, 아까 의문사죠, 그죠? 의문 대명사니까 주어, 동사. 많이 보던 거 아닌가요? 의주동 명사절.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로 되면 뭐죠? 간접 의문문이죠, 그죠? 자, 이건 간접 의문이네요. 간접 의문문. 자, 간접 의문이 뭔지 잘 모르는 학생, 아, 자, 요 파트, 요쪽 간접 의문 파트 가서 한번 강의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로 다른 문장에 들어가 있으면 이걸 간접 의문문이라 그럽니다. 어, 자, 질문하는 내용이 다른 문장 속에 들어가 있어요. I know라는 문장 속에 들어가 있죠, 그죠? 네. 자, 일단 지금은, 어, 이 관계대명사 what 시간이기 때문에, 자, 요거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That's what I'm talking abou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그것이 무엇이다. 그것이 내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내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것으로 했댔죠? 것. 자, 것으로 했을 때니까 이거는 관계 대명사겠네요. 그죠? 어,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요렇게가 한 덩어리죠. 그죠? 어, 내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자, 우리말로 하면 이런 말이죠. 내 말이 그 말이야. 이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 말이 그 말이야. 자, 별표 나왔죠? 어, That's what I'm talking about. 야, 내 말이 그 말이야. 이때 쓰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말이죠. 그죠? 예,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That's what I'm talking about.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것으로 해석됐으니까 관계 대명사. 그 다음, what's your website address? Website address. 당신의, 어, 자, 인터넷 그, 여러분, 그 홈페이지 많이 그러죠. 그죠? 어, 홈피. 예, 주소는 무엇입니까? 무엇이네요. 그죠? 무엇, 무엇. 무엇이니까 이거는 뭡니까? 관계 대명사가 아니고 의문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자, 웹사이트, 자, homepage address. 자, 이런 표현은 사실 맞지 않습니다. 홈페이지는 웹사이트의 첫 번째 나오는 화면, 그걸 홈페이지라고 그럽니다. 어, 제일 첫 번째 나오는 페이지를 홈페이지, 홈페이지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인터넷 주소 그러면 website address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Website address. 어, what's your website address 이렇게 물어봐야지. What's your homepage address? 어, 첫 번째 페이지 주소 하면 이게 아니지. 그 사이트잖아, 그죠? 어, 사이트의 어, 주소, website address 이렇게 물어봐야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홈페이지를 많이 적기 때문에 한번 좀 적어봤습니다, 선생님이. 자, 별표했습니다. 실수하시면 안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다섯 문제 가지고 어, 의문 대명사, 의문 형용사, 아직 의문 형용사 안 나왔네요, 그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나머지 육 번부터 자, 십이 번까지 둘, 넷, 여섯, 일곱 문제. 자, 먼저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강의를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같이 정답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잘 풀렸나요? 쉬웠나요? 어려웠나요? <laughs> 네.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자, 해석 것이냐, 무엇이냐, 또는 무슨이냐. 자, 해석만 구분하면 됩니다. 자, 가볼까요, 한번? 자, 근데 것으로 했을 때면, 그, 것으로 했을 때면 그 what부터 관계대명사 what부터 끝까지가 무슨 절? 명사절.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절, 명사절. 자, 명사 덩어리 묶을 줄 알아야 됩니다. 묶을 수 있어요. 자, 묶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I want to thank you. I want to thank you for what you've done for me. You, oh, what you've done for me. 당신이 지금까지 나한테 해준 거. 자, 현재 완료죠, 그죠? 어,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나한테 해준 거에 대해서, 어, 자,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I want to thank you. 감사를 아, 좀 하고 싶습니다. I want to thank you. 자, thank you A for B죠, 그죠? Thank you, thank you A for B. 이거죠, 그죠? A에게 B에 대해서 감사하다. 이렇게 쓰는 거죠. 우리가 뭐 보통 thank you, thank you 그러는데 뒤에를 for를 써가지고 어떤 내용에 대해서 감사하는지 이렇게 어, 적으시면 됩니다. 뭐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Oh, thank you for everything. 모든 것에 I want to thank you for everything. 모든 I want 잘 안 하죠, 그죠? <laughs> 사실 thank you, thank you for everything. 어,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for everything. What you, uh, thank you for everything you did. 어, 당신이 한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되고, 자, 조금 더 관계대명사 what을 써가지고 what you've done for me, 당신이 나를 위해서 지금까지 모든 것에 대해서, 어, 모든 것, 모든 것은 아니지만 어, 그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서 당신이 나를 위해서 한 것이죠. 것, 것이네요. 것. 것에 대해서 것을 되죠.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what이고, 자, 어디부터 what부터 요 끝까지 B에 해당되는 요 내용이 뭐다? 명사절이다 이 말입니다. 그죠? 관계대명사의 명사절. 자, 볼까요? 전치사 뒤에는 누가 온다? 명사가 온다. 그렇죠? 근데 명사만 오는 게 아니고 명사절도 올 수가 있습니다. 어, 명사가 온다. 명사에 해당되는 다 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명사절이 왔습니다. 여기서는. 자, what perfume do you use? What perfume do you use? 자, perfume. 이제 주로 뭐 여성한테 많이 쓰는 표현인데, 어, 어, 자, 어떤 어떤 향수를, 자, 무슨 향수를, 어떤 향수, 무슨, 무슨 향수를 당신은 사용하나요? 어떤 향수를, 자, 뭐 어떤도 똑같은 말이죠. 여기서 무슨, 선택에, 어. 어떤 향수를 사용하시나요? 무슨, 무슨 향수를 사용하시나요? 어, 이 말이죠. 그죠? 네. 자, 무선이니까 뭡니까? 관계 형용사 되겠네요. 그죠? 관계 형용사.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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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관계 형용사, <laughs> 의문 형용사, 아, 의문 형용사. 자, 의문 형용사. 아, 의문사, 의문사인데 명사가 왔으니까 의문 형용사. 어, 선생님, 관계 형용사라는 게 있긴 있나요? 있습니다. <laughs> 네, 있습니다. 어. 자, 여기서는 이제 의문 형용사라는 거죠. 자, 팔 번. The result was not what I expected. 자, 그 결과는 내가 기대, 내가 기대했던 것, 것으로 되네요. 것이니까 뭡니까? 관계 대명사죠. 자, 관계 대명사 명사절. 자, 명사절을 찾아야 돼. 어디서부터 what부터 어디까지? 끝까지. 그죠? 아. 자, 그 결과는 내가 기대했던 것이 아닙니다. 자, 비동사 뒤에 왔으니까 이게 뭘로 사용되어 있어? 명사는 명사인데 보어로 사용됐네요. 그죠? 어, 보어로 사용됐습니다. 네. 됐나요? 자, 그 다음 구 번. What time are you open? What time are you open until today? 자, 오늘 몇 시까지? 어, 오늘 몇 시까지? 어, 자, 여기 until today 같이 묶은 거 아니고 끝, 이거 끝나는 거예요. 어, 이거는 오늘까지가 아니에요. 어, 혹시 오늘, 오늘, 오늘 몇 시까지, 어, 당신은 문을 여시나요? 자, 원래는, 원래는 이게, 어, 원래는, 자, are you, 대문자 적어야겠죠? 자, 아, 대문자 안 적었다고 또 뭐라 그럴라. <laughs> 자, 적어볼게요. 보세요. 자, 원래 적으면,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요 밑에 한번 적어볼까요? Are you, are you open until, until 네, 학생들이 철자에 워낙 민감해가지고 U N T I L What time today 이렇게 된 거죠. 어. 오늘 몇 시까지 어, 문을 열어두시나요? 역시나 가게를 물어요. 가게, 가게, 어, 오늘 몇 시까지 문 여느냐 하면 몇 시까지 문 여냐 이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의문사, 자, 질문할 때 이 의문사는 항상 어디로 가야 됩니까? 문장 앞으로 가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until 뒤에 what time 있어야 되는데 얘가 어디로 빠지다가 문장 맨 앞으로 빠지다가 버린 거야. 예, 그래서 what time are you open until 이렇게 된 겁니다. Today. 근데 until today 이렇게 있다 보니까 꼭 오늘까지 이런 느낌이 들죠, 그죠? 어, 아닙니다. 오늘 몇 시까지 문을 여시나요? 자, 몇 시, 몇 시. 그래서 몇 시. 무선, 몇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몇 시. 타임 수식하죠? 그래서 의문 형용사라는 거. 자, what would you like for lunch? What would you like for lunch? 자, 점심을 위해서, 점심으로 당신은 무엇을 좋아하나요? 원래는 would you like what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의문사니까 앞으로 간 거죠, 그죠? 어, 무엇. Would you like what for lunch? 근데 what이 원래 여기는 동사의 목적으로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의문사니까 문장 맨 앞으로 간 거예요. What would you like? 무엇을 좋아하시나요? For lunch. 점심으로. 무엇이니까 뭡니까? 의문 대명사 되겠네요. 그죠? 의문 대명사. 자, 의문 대명사하고, 음, 그 다음에, 음, 자, 구 번 같은 경우는, 어, 요거 꼭 알아두셔야 될 표현 같네요. 자, 거기 비행기 나와 있죠. 그죠? 비행기. 어, 비행기가 또 여기 십이 번도 나와 있고. 자, 꼭 알아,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쓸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What time are you open until today? What time are you open until today? 자, 오늘 몇 시까지 여시나요? 뭐 가게 물어볼 수 있잖아. 그죠? 아. 자, 그 다음에 십일 번이죠. 십일 번. I wonder what sports you like. 자, 궁금해요. I wonder. 자, 나 궁금합니다 할 때 이거 I wonder 쓰면 돼요. I wonder. 주어 동사. 어, 아주, 아주 유용한 표현입니다. 내가 좀 궁금하다는 표현 있죠? 어, I wonder. 뭐지? 어, 일단 I wonder 쓰면 됩니다. What sports you like? 이것도 마찬가지죠. You like. What sports? 당신은 어, 무슨 스포츠를 좋아한다. 그런데 자, 의문사다 보니까 앞으로 왔죠. 그죠? 의문사, 주어, 동사. 자, 문장 속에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가 있으면 의주동, 명사절, 간접 의문문입니다. 간접 의문문도 명사절입니다. 의주, 의주동, 항상 명사절입니다. 의주동, 명사절. 명사절. 왜? 간접 의문문이기 때문에 간접 의문문. 자, 간접 의문문이 모르는 사람 그냥 외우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의주동. 문장 속에 주로 이렇게 동사 뒤에 온다든지 하여튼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가 있으면 그냥 이거는 다 간접 의문문입니다. 네. 무슨 스포츠? 무선이죠? 무선. 네.
무선, 유선? <laughs> 무슨 스포츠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유선 스포츠를 좋아합니다. <laughs> 자, 이게 명사로 수식하니까 뒤에 명사가 있죠? 이게 명사가 있으니까 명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문 형용사 되겠습니다. 자, 무슨 스포츠를 좋아하는지 궁금합니다. I wonder what sports you like. 어, 뭐 같이 좀 하고 싶은 거 보죠, 그죠? 네. What's your New Year's resolution? 아, what's your New Year's resolution? 새해만 되면은 결심하죠, 그죠? 어, 단어를 열심히 외운다, 뭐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뭐 담배를 끊겠다, <laughs> 그죠? 자, 담배 피우는 학생들 빨리 끊으세요. <laughs> 자, 뭐 술을 좀 줄이겠다, 이런 학생들, 어, 이성과 사귀지 않겠다, 뭐 여러 가지 할 텐데, 자, 그때 새해 결심을 갖다가 New Year's Resolution, 이게 새해 결심입니다. 예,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겠죠? 새해 결심. 예, New Year's Resolution입니다. 자, what? 당신의 새해 결심은 무엇입니까? 무엇이네요, 그죠? 무엇. 이렇게 생각됐죠? 무엇. 그러니까 뭔가? 의문 대명사다. 대명사는 주어 자리로 올 수 있죠? 그죠? 예, 주어 자리로 왔잖아요. 그죠? 아, 이렇게 됐습니다. 자, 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열두 가지 문장을 가지고 살펴봤는데, 다 해석만 하면 될 수 있다. 해석만. 어, 뭐뭐 하는 것 해석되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절, 명사절. 그 다음에 의문사로 사용되면, 자, 의문 대명사 하면은 무, 어, 의문 형용사 하면 무선, <laughs> 유선, 무선 <laughs> 된다는 거. 어, 그리고 의문사로 사용되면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가 되면 의주동 명사절, 자, 간접 의문이 된다는 거까지 덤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